네, 반갑습니다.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한장겸입니다. 샌드박스 네트워크는 슈카월드, 도티 등 유명한 크리에이터들이 모여있는 MCN 기업이고요. 저희는 컨텐츠 기업으로서 이제 웹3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NFT를 필두로 메타버스까지 가는 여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발표를 이제 앉아서 할 줄 몰랐는데 잠깐 일어서서 좀 하겠습니다. <laughs> 일어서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서. 저희는 일단 컨텐츠 기업이다 보니까 항상 좀 역할이 있어요. 컨텐츠 기업의 역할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시장 진입의 난이도를 낮춘다. 컨텐츠는 재밌잖아요. 재미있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게, 그리고 시장 저변을 확대한다 라는 역할을 가지고 웹3 시장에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이제 기술적으로 뛰어난 또 좀 복잡한 문제들, 이런 것들보다는 재미와 확장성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컨텐츠 기업으로서 항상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이 시장은 유저 입장에선 어떤 거지? 유저들은 어떻게 바라보지? 그러니까 유저 중심의 사고가 되게 중요한데요. 저희는 웹3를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웹3는 그래서 웹 2.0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뭐가 다른데, 저희가 생각을 했던 거는 웹3에선 지갑이 돌아다녀. 웹 2.0에서 우리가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식은 조금 이제 플랫폼 기업에 있는 플랫폼 기업에 우리의 개인정보를 제공을 하고, 우리가 뭔가 원하는 서비스가 있다면은 그 플랫폼 기업에 우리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제출한 다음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그 서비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용 방식이 플랫폼 중심으로 돌아가 있었는데, 웹 3.0에서는 지갑이 돌아다니는 환경이 구축이 됩니다. 지갑, 다 여러분들도 다 지갑이 있으실 거예요. 지갑 안에는 여러 가지 카드가 있고, 뭐 이제 내 신분증도 있고, 현금도 있고, 뭐 명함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웹 3.0에서는 그런 지갑이 돌아다니는 거죠. 돌아다니면서 내가 관심 있는 가게, 서비스가 있다면은 가서 내 지갑을 열고 거기에 맞는 거를 지불하고 주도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웹 3.0에서 가장 중요한 거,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가상자산의 주권이 소비자에게 넘어가 있는 환경이다. 이거에 굉장히 저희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2.0이랑 완벽하게 다른 세상을 이런 모습은 2.0과 완벽하게 다른 세상과 서비스 구조를 만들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지갑이 이제 사실 지갑이라는 거는 또 하나 재밌는 거는 같은 예를 들어서 플랫폼에서 내가 정보를 한번 제공을 하면은 내가 그 플랫폼에서 그 정보를 사용하는 유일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데, 지갑이 돌아다닌다는 거는 우리가 지갑을 여러 개 만들고 다닐 수도 있잖아요. 명함 지갑이 있을 수도 있고 현금을 넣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지갑이 있을 수 있는데, 웹 3.0 시대도 부캐들의 시대가 열렸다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갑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지갑으로 하나씩 나의 부캐를 확장해 나가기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그럼 부캐들의 세상이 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생겨요. 뭐 사람이니까 내가 좀 더 특정돼야 되는데, 나는 나이고 싶은데 이 지갑은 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알려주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어떤 특별한 뭔가 모습, 이런 니즈들이 생기게 됩니다. 크립토펑크가 그 가려운 곳을 되게 잘 긁어주면서 NFT를 탄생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되게 크립토펑크가 가지고 나왔던 두 가지 되게 중요한 주제가 있었는데, generative art와 PFP였어요. Generative art, 뭐 말은 뭐 되게 긴데 간단하게 뭐 얘기를 하자면 그냥 랜덤으로 조합된 그림이죠. 랜덤으로 조합된 그림이다라고 하는 건 우리의 모습도 이제 태어날 때 랜덤 조합으로 태어나잖아요. 유전자 랜덤 조합으로 태어나는데 랜덤으로 그림을 겹치지 않게 조합해서 만들다 보니까 나를 특정할 수 있는 하나의 모습이 되고, 내가 나의 지갑에 걔를 붙였더니 저렇게 생긴 지갑 부캐가 되는 거죠. 그래서 PFP, 즉 PFP는 profile picture라는 건데, profile picture라는 것에 NFT가 굉장히 잘 사용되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지갑을 들고 이 얼굴을 붙이고 다니면서 이 디지털 세상에서 나라는 사람을 특정하고 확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시장을 연 게 크립토펑크였고, 그 크립토펑크를 시작으로 이 NFT에는 다양한 util성이 붙으면서 확장이 되고, 혹은 NFT가 갖고 있는 기술적인 특징, 유일성이라는 그 기술적인 특징을 이용해서 뭐 좀 디지털 아트 시장이 더 활성화, 디지털 아트 시장이 NFT에 진입을 한다던가, 혹은 게임들이 진입을 한다던가, 혹은 기록물들이 이쪽 시장에 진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거는 PFP 시장 같아요. PFP 시장 자체는 이전에는 없었던 시장인데 NFT가 재밌게 이 시장을 탄생을 시켰고, 그런 것들이 디지털 세상을 좀 더 재밌게 풍부하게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 NFT가 처음 나왔을 때 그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저야 그 그림 왜 60억 주고 사냐? 뭐 그림 왜 1억 주고 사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건 맞는 말이었고, 뭐 아무 기능도 없이 아무 쓸데도 없는데 몇십억 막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그냥 실제로 그냥 그림이니까요. 복붙하면 되니까.
시장에서도 그런 거에 발맞춰서 NFT는 util성을 갖추면서 발전을 하죠. Util성이라는 거는 그냥 NFT가 그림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걸 떠나서 갖고 있었더니 토큰이 나오더라. 내가 이걸 갖고 있었더니 레스토랑에 들어갈 수 있더라. 내가 이걸 갖고 있었더니 뭐 달리기 어플을 하면서 내 삶을 또 풍족하게 할 수 있더라. 라는 util성이 중요한 시대가 옵니다. 이건 당연한 시대의 흐름이었고, 그러다 보니 이거를 내가 오랫동안 갖고 있는 거에 대한 가치를 증명해야 될 필요성을 우리 컨텐츠 생산자들이 되게 갖게 되는 거죠. 즉 가치 증명을 우리가 해야 되는 시대가 왔고, 그것이 로드맵의 시대로 좀 연결이 됐습니다. 로드맵의 시대는 무엇이냐? 이 NFT를 지금 minting을 할 건데요. 이거를 갖고 있으면 우리가 뭐 옥외 광고를 해서 이 IP도 되게 유명하게 할 거고요. 메타버스 맵, 그 메타버스 땅도 사가지고 거기다 우리가 월드도 만들 거고 게임도 만들 거고 하면서 이 NFT를 갖고 있는 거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은 되게 많은 혜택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라는 거를 얘기하면서 NFT를 발매하는 그런 시장이 왔습니다. 물론 이 시장, 이렇게 혜택을, util성을 갖춘 시장이 오다 보니까 NFT도 굉장히 색다르게, 이전에는 그냥 디지털 아트로 시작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되게 색다른 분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냥 땅을, 게임 메타버스 땅을 실제 부동산 팔듯이 팔기도 하고, 이 NFT를 들고 있으면은 금융상품과 결합이 되면서 GameFi라는 재밌는 상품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LandFi라는 것도 나왔죠. 그냥 그 랜드를 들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게임성을 즐기고 있다 보면은 이제 토큰이 채굴되면서 나의 지갑이 풍족해지는 그런 재밌는 시도들이 많이 나타났고, NFT 시장은 급속도로 발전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좀 문제도 있었어요. rug pull도 많아졌죠. 로드맵을 되게 멋지게 쓰고 그걸 믿고 들어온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로드맵을 이행을 해야 되는데 지갑이 돌아다니는 세상이다 보니까 나의 개인정보는 아무도 모르고 오케이 도망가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즉 이제 가치 증명의 시대를 넘어서 이제 신뢰성도 요구를 하는 시대가 열렸었는데요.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 신뢰성이 되게 중요한데, 그때 저희도 메타토이 드래곤즈라는 이제 NFT를 시작으로 이 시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저희가 이 시장에 메시지를 던지고 싶었던 거는 마케팅적으로 신뢰성이었어요. 신뢰성이었어요. 당시 막, 그 캐슬이었죠. 캐슬 막 러브풀하고 여기저기 러브풀 하면서 NFT 시장에 좀 가치 투자라는 얘기가, NFT는 아직 투자자 위주로 돌아가다 보니까 가치 투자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시점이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이미 이름도 알려진 회사고, 뭐 확실히 우리가 사업을 할 때 뭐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회사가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강점은 신뢰성이니까 신뢰성을 마케팅 포인트로 잡고 이 시장에 진입을 하자라고 생각하면서 진입을 했고, 그게 잘 먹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시장에서의 자정작용을 위해서 한번 노력을 했었던 거고, 그때 우리가 갖고 온 거는 저희도 물론 이제 로드맵이 있었지만 끝내주는 로드맵을 넘어서서 어쨌든 우리가 이 NFT로 추구하려는 사업적인, 그리고 이 시장에 던질 수 있는 가치들은 우리가 어떤 핵심 가치들에 집중을 해야 되는가를 고민을 많이 했고, 커뮤니티, 그 다음에 P2E 게임이라고 써있지만은 실제적으로 활용처죠. 활용처, 그 다음에 메타버스, 그 다음에 2차 창작을 통한 그 IP의 저변 확대, 이런 것들의 네 가지 핵심 가치를 들고 저희도 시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네. 시간이 가니까 되게 <laughs> 네, 이렇게 네 가지 가치에서 중요하게 여겼던 거는 첫 번째 커뮤니티였는데요. NFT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듯이 내가 돌아다니는 지갑에 내 얼굴을 붙여준 그런 모습으로 PFP가 움직이고 있는데, 그럼 내 얼굴 생겼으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재밌는 또 디지털 세상을 한번 즐겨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메타토이 드래곤즈의 커뮤니티라는 큰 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그 안에 거버넌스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커뮤니티 그냥 모여서 그냥 수다나 떨자고 만들면은 사실 카페랑 다를 바가 없거든요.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하나하나 가치가 더해지면서 커뮤니티 가치가 올라가야 되는데, BAYC라는 NFT는 그런 식으로 성장을 했죠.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뭐 얘기나 합시다 라고 하면은 그런 혜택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2차 창작에 대한 그 IP의 활용도 굉장히 열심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실제로 2차 창작 대회를 열고 있을 정도로 2차 창작에 집중을 해서 IP 저변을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2E 게임, 또 저희도 이제 M2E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NFT를 실제로 사용할 수 있다, 실질적인 사용처가 있는 가치를 주기에 너무나 좋은 수단이기도 해요. 왜냐면은 게임은 옛날부터 디지털 월드에 있었고, 게임에서는 언제나 디지털 경제가 돌고 있었습니다. 이미 디지털 경제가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지금이 웹2건, 웹3건, 웹4건 언제나 게임은 디지털 경제에서 핵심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실질적인 사용처로서 P2E 게임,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M2E까지 이런 컨텐츠를 요 커뮤니티에 제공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이 메타버스인데요. 메타버스는 사실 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하기도 해요. 저희는 지금은. 하지만 지금 우리가 여기에 그림에 나와 있는 거는 게임형, 어떻게 보면 가상 공간이라는 거를 제공을 하는 그런 메타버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 커뮤니티에 제공을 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뭐 우리가 실제로 만나서 놀 수 있는 공간도 공간이지만 우리 커뮤니티에 그냥 텍스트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제 정말 그래픽적으로 다른 기업과 혹은 다른 커뮤니티와 콜라보를 하면서 우리의 생활권을 확장하기에는 메타버스 월드만큼 좋은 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메타버스도 오픈을 했고, 실제로 지금 메타토이 드래곤즈 월드는 타 기업과 같이 스폰을 받아서 콜라보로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 커뮤니티의 저변 확대를 B2B로, B2C로 확장할 수 있는 수단으로 2차 창작, 그 다음에 메타버스 월드까지 만들어가면서 커뮤니티를 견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사항들을 커뮤니티에 제공을 하면서 계속해서 발전을 시키는 와중에 우리는 또 MCN이라는 좀 특이점이 있는 회사예요. MCN은 크리에이터들이 다양하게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크리에이터들이 갖고 있는 영향력을 우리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면은 우리의 특징 있는 NFT 사업을, 웹3 사업을 영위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크리에이터가 우리 쪽에, 우리 메타토이 드래곤즈에 어떻게 하면 잘 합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콜라보를 해서 드래곤을 지급을 하기도 하고 커뮤니티에서 같이 활동하는 크리에이터도 있지만, 우리는 그것보다 더 넓은 광범위한 콜라보를 원했고 광범위한 커뮤니티 합류를 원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웹2와 웹 3.0에서 크리에이터가 해결할 수 있는 이 환경 안에서 어떤 허들을 해결해주면 더 잘 정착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고민을 했고, 실제로 크리에이터들은 이 유튜브가 처음 한국에서 유행을 할 때 게임 위주로 좀 유행을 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위주로 유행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크루들이 활동을 했었어요. 도띠라는 크리에이터가 있다면 그 컨텐츠를 같이 생산해주는 굉장히 많은 크루들이 붙어가지고 영상 컨텐츠를 발행을 하고 게임을 제작하면서 그런 크루 활동을 했었는데, 문제는 그때는 그냥 팬심으로 했다 이거죠.
근데 팬심이라는 건 이제 나이가 들고 뭐 생활이 복잡해지고 뭐 이런 하다 보면 사라지게 되고 크루라는 거는 깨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웹 3.0에서는 참여자 보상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다 보니까 크루를 하나의 길드 DAO로, 그러니까 탈중앙화된 조직으로 만들어서 서로 이익을 공유할 수 있는 모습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바라보게 됐고, 그런 조직화를 통해서 크리에이터가 우리 메타토이 드래곤즈 커뮤니티에 들어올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NFT라는 것으로 이제 자격 증명이 되면서 구축이 되게 되겠지만, 근데 NFT뿐만이 아니라 이제 결국은 보상은 뭐냐, 참여자 보상으로서 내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은 뭐냐가 되면은 토큰이라는 게 FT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FT를 팬들이 관리할 수 있는 팬 DAO라는 걸 만들어서 크리에이터 활동에 따라 크리에이터들이 미션을 주는 걸 수행하는 거에 따라 이제 토큰을 보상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좀 이제 짧아져가지고 어쨌든 결론은 뭐냐, 우리가 지금 메타토이 드래곤즈로 가고 있는 거는 왜 NFT부터 메타버스까지라는 주제를 말씀드리려고 했냐면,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메타버스는 NFT 프로젝트인 메타토이 드래곤즈로 시작을 해서 그 메타토이 드래곤즈에게 거버넌스 기능을 주고, 그 다음에 P2E, M2E 같은 그 토큰을 활용할 수 있는 토큰 활용처, 토큰을 채굴할 수 있는 곳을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크리에이터 DAO와 합쳐지면서 생태계 컨텐츠가 진입하는 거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를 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합쳐져 있는 메타버스를 만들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 회사가 갖고 있는 키친마이하루, 또 포탈 PC방 같은 오프라인까지 연결하는 거대한 tokenomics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종국에는 그 tokenomics를 구성하는 기축통화를 메타토이 드래곤즈 거버넌스에게 airdrop하면서 생태계를 바로 돌리는 게 목표이고요. 그 생태계가 돌 때 비로소 메타버스가 완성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